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어활동 육 쪽을 공부하도록 하겠어요. 오늘도 여전히 시에 나타난 감각적 표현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어요. 여러분이 감각적 표현을 잘 배웠는지 확인해 보겠어요. 감각적 표현이 어떻게 활용되었는지 살피면서 산샘물이라는 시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샘물, 권태응. 바위 틈새 속에서 쉬지 않고 송송송 맑은 물이 고여서 넘쳐 흘러 졸졸졸. 푸고 푸고 덮어도 끊임없이 송송송. 푸다 말고 놔두면 다시 고여 졸졸졸. 자, 산샘물. 여기서 산은 무슨 뜻인가요? 살아있다는 뜻인 것 같죠? 샘물이 살아있는 것처럼 계속 뭔가 송송송 졸졸졸 움직인다는 뜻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샘물이 어디 있나요? 바위 틈새에 있네, 있나 봐요. 거기에서 쉬지 않고 계속 물이 송송송송 나온대요. 그리고 나오니까 물이 고이겠죠. 그래서 고여서 넘쳐 흐르면 졸졸졸졸 흐른대요. 푸고 푸고 덮어도 끊임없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샘물이. 푸다 말고 놔두면 다시 고여 졸졸졸. 자, 여기 밑에 삽 한번 보세요. 이렇게 생겼대요. 옹달샘이라는 동시가 생각나네요. 동요가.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새벽에 토끼가 물 마시러 왔다가, 아니, 세수하러 왔다가 물만 막 먹고 가지요. 그거 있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 그래서 샘물을 막 푸면은 요 수면이 이렇게 줄어들죠. 그러면 이제 졸졸졸 흐르던, 흐르던 것이 잠시 멈췄다가 다시 송송송 더 물이 많아지면 이제 가득 차서 넘쳐 흘러서 다시 졸졸졸졸 흐르게 되는 거죠. 음, 자, 이런 아주 아름다운 샘물을 보고 산샘물이라는 시를 적었네요. 자, 그럼 다음 쪽 보겠어요. 이 시에 나타난 감각적 표현을 찾아서 우리 손으로 이어보려고 해요. 자, 먼저 샘물이 바위 틈새에서 솟아나는 모형을 표현한 말. 그렇죠. 송송송이었어요. 앞에 가서 확인해 보겠어요. 바위 틈새 속에서 송송송, 푸고푸고 덮어도 송송송. 근데 여기 졸졸졸이 있는데요. 자, 넘쳐 흐를 때는 졸졸졸 흐른대요. 그러니까 자, 이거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선생님이 이렇게 그림 그려 설명해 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샘물이 있어요. 여기 옆에 바위가 있고, 근데 어딘가 여기 물이 나오는 구멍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하수가 밑에 있어서 물이 계속 퐁퐁 송송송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가 이제 땅이 이렇게 생긴 거죠. 이렇게. 그래서 넘치면 이렇게 졸졸졸졸졸졸 흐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물이 퐁퐁퐁 나오는 것은 송송송 나온다고 했고요. 이게 딱 차올라서 흘러 넘칠 때는 여기는 졸졸졸 흐른다고 표현한 거예요. 여기서 나올 때는 송송송, 여기 흐를 때는 졸졸졸졸졸 이렇게요.
자, 그럼 바위 틈새에서 솟아나는 모양은 성성성. 샘물이 넘쳐 흐를 때 들리는 소리. 이것은 졸졸졸. 정말 요 샘물가에 가면 쫄쫄쫄쫄쫄쫄쫄 이런 소리가 나면서 물이 흐르죠. 근데 물이 바위 틈새에서 솟아날 때 소리가 나지 않아요. 왜냐? 물 속에서 그냥 조용히 뽀글뽀글뽀글 올라오는데요. 그러니까 소리가 아니라 얘는 모양인 거예요. 바위 틈새에서 솟아나는 건 소리는 안 들려요. 근데 솟아나오는 게 보여요. 그러니까 모양. 얘는 진짜 흐를 때 쫄쫄쫄쫄쫄쫄 이런 소리가 나니까 소리. 자, 모양은 눈으로 봐요. 눈. 그죠? 눈. 자, 얘는 소리는 귀로 들어요. 자, 감각적 표현 중에서 귀, 눈으로 보는 거, 귀로 듣는 거, 이 두 가지가 이 시에서 사용되었어요. 자, 이번엔 삼 번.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찾아 써보겠, 써보겠어요. 사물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입으로 맛보고 코로 냄새 맡고 손으로 만지듯이 생생하게 표현한 것을, 자, 지금까지 계속 배우는 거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감각적 표현입니다. 재미있는, 물론 감각적 표현이 재미있고 감각적 표현이 신기할 때도 있지만 이것의 정답은 바로 이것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국어 활동 공부 잘하셨습니다.